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구글 캘린더와 에버노트 알림이 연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앱센터라는 곳에 들어가고요. 오른쪽에 보이시는 Get Started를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에요. Created Connection 눌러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구글을 눌러줍니다. 계정을 선택해 주시고 클릭해 주시고요. 허용이라고 눌러줍니다. 그런 다음에 Created Connection 눌러주시고요. 에버노트 캘린더 커넥터님이 계정에 접근할 수 있도록 재인증할까요? 에 대해서 재인증이라고 눌러줍니다. 그리고 어디로 연결할 건지 선택을 해줍니다. 저는 전체 캘린더를 선택하겠습니다. 이 Select 캘린더는 구글 캘린더에서 어떤 캘린더를 선택할 건지 말하는 것입니다. Start Sync를 눌러줍니다. 이제 몇 분 후에 한번 해보게 되면 구글 알리미에 넣은 일정이 구글 캘린더에 나타날 것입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버노트에 있는 노트 알리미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노트 하나 선택한 후에 보시면 세모 모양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알리미를 볼 수 있습니다. 알리미의 날짜 추가하시고 날짜를 눌렀습니다. 시간도 정해주세요. 동기화를 누르면 이제 알리미가 설정이 된 것입니다. 구글 알리미 테스트라고 해가지고 알리미가 만들어졌죠. 그러면 이제 구글 캘린더에 가보겠습니다.
구글 캘린더에 가면 구글 알림이 테스트라고 해가지고 날짜에 들어간 것이 보입니다. 시간도 해가지고 나와 있고요. 누르게 되면 에버노트에 있는 노트 내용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 구글 캘린더와 에버노트 알림이 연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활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